안녕하세요. 평범한 여자 사람입니다. 저번에 오빠랑 엄마랑 셋이서 주말에 고깃집을 갔었는데요. 오랜만에 가족들이랑 외식을 나와서 기분 좋게 고기를 구우며 대화를 나눴는데 어디서 큰 소리로 애기가 우는 겁니다. 바로 옆옆자리 테이블이었는데 진짜 사이렌 마냥 엄청 시끄러웠죠. 간만에 가족들이랑 나누는 대화인지라 방해받아서 짜증났지만 애기가 뭔 잘못이야 하며 넘겼습니다. 그렇게 고기가 노릇노릇 다 익어가 먹을 준비를 하고 있었던 때였죠. 와, 맛있겠다. 응? 수진아, 어디서 이상한 냄새 안 나? 네 인중 냄새 아니야? 맞을래? <laughs> 장난 장난. 근데 진짜 이상한 냄새 난다. 진짜 어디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겁니다. 그 뭐랄까 고기 냄새처럼 비릿하지는 않은데 좀 구수한 냄새? 좋게 말하면 된장 냄새랄까? 이 집 특제 소스인가? 뭔 냄새지 하며 주변을 이리저리 둘러보는데 그곳에는 한 아줌마가 아기를 테이블에 눕혀두곤 기저귀를 갈고 있었습니다. 아주 열심히 갈더라고요. 와, 진짜 배고팠었는데 그걸 보는 순간 비위가 팍 상해 입맛이 싹 사라졌습니다. 아니, 갈색 고기랑 그게 겹쳐 보여서요. 아, 이 냄새가 그 냄새라는 거 알기 전까지 침이 고였던 제 자신이 수치스러웠습니다. 그래서 순간 짜증이 확 나서 저도 모르게 아, 여기서 똥기저귀 왜 가는 거야 라고 했죠. 진짜 작은 소리로 말한 것 같은데 귀에다가 확성기라도 단 건지 그 여자가
지금 우리 애한테 그런 거예요?
라고 하더라고요. 평소 같으면 피했겠지만 진짜 이건 아니다 싶어서 한마디 했습니다. 아, 들렸으면 죄송한데요. 아무리 그래도 여기 음식점인데 애기 기저귀를 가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? 라고 최대한 좋게 말했습니다. 그런데 그 아줌마가 코웃음을 치며
네가 뭔데 훈수질이야? 나이도 어린 년이.
라고 하는 겁니다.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저도 화가 나서 초면에 년이라뇨 아줌마.
그러게 누가 참견하래?
아니 아줌마, 지금 다른 분들 식사하는 거 안 보이세요? 아니 똥기저귀를 갈 거면 화장실을 가시던가 하다못해 룸을 잡으시던가 하시지 지금 황금 같은 주말에 가족이랑 외식 나온 사람들 기분은 생각 안 해요? 그러자 그 아줌마가 소리를 질렀죠.
애기가 지금 똥을 지렸는데 굳이 화장실까지 가야 해? 그래서 내가 빨리 갈고 있었잖아요. 사람들 눈치 안 보이게. 좀 못 본 척 지나가주면 안 되나? 그걸 굳이 트집 잡아서 사람 무안을 줘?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애기가 뭔 잘못인데? 뭔 잘못?
이 아줌마 잘못에 대한 감각이 전혀 없더라고요. 목소리가 커지자 식당 주인분과 제 가족 그리고 손님들이 저희를 말렸죠.
어린 년이 예의도 없이 말이야.
진짜 어이가 가출. 대충 상황을 파악한 사장님이
손님, 그래도 그 식당 안에서 기저귀를 갈면 어떡합니까?
라고 한마디 하자 또 그거에 화난 건지
이 할머니 진짜 웃기네요. 막말로 여기 사람 있어요? 없잖아요. 근데 다들 왜 참견 못해 안달이지? 내가 내 돈 내서 먹고 내 새끼 기저귀 좀 갈겠다는데 왜 이렇게 참견질이세요 다들? 어? 그리고 사장님이 뭔데 훈수를 두세요? 한번 여기 개미새끼 한 마리도 못 지나가게 만들어줄까요? 에?
이 아줌마 자기보다 나이 많아 보이는 사장님한테도 완전 막무가내였죠.
사장님은 가만히 이야기만 들으시고 오빠랑 저는 화나서 한마디 하려는데 바로 그때
여보세요? 거기 경찰서죠? 여기 진상 한 마리 있어서요.
가만히 계시던 엄마가 경찰에 신고했죠. 그러자 벙찐 표정의 아줌마가
아줌마 또 뭔데?
라고 하자 저희 엄마가 일어서더니
나? 얘네 애미다. 왜? 아까 우리 딸한테 뭐라고? 나이도 어린 년이? 남의 자식 가져다 년이니 놈이니 하고 너보다 나이 한참 많은 사장님한테 대드는 게 어디서 예의를 논해? 뭐 세상에 매너 있고 교양 있는 애엄마들 차고 넘쳐. 너라는 사람이 예의가 없는 거고. 이런 공공장소에서는 서로에게 피해 안 가도록 하는 게 정상이고 예의야. 우리 집 자식은 너처럼 안 키워서 예의 있고 교양 있게 존댓말 따박따박 붙여가면서 말한 거고. 근데 너 하는 거 보니까 예의 차릴 필요 없겠다. 어디 나이도 어린 년이 남의 집 귀한 자식한테 년이니 뭐니 대들면서 예의를 따져. 돌았어?
방금 전 저 아줌마가 한 말 때문에 화를 내시는데 이렇게 화내시는 모습은 OMR 카드 에펠탑으로 찍어서 영어 18점 맞을 때 빼곤 오랜만이라 괜히 찡했습니다. 그러자 아줌마 아무 말도 못하다가 괜히 가만히 있는 할머니한테
뭐 이런 식당이 다 있어? 돈 안 내고 갈 테니까 그렇게 알아요. 알겠어요?
소리 지르니 그제야 이 상황을 보신 건지 할아버지 사장님이 손님, 돈 안 받을 테니까 당장 나가세요.
뭐요? 손님한테 지금.
가라고! 라며 내쫓았죠. 그러자 아줌마 얼굴 벌게져서는 애기 데리고 헐레벌떡 나갔습니다. 그나마 이 아줌마가 시킨 게 삼겹살 1인분이라 다행이었죠. 그 이후로는 엄마가 사장님한테 고생 많으셨다, 저런 진상은 잊으셔라 위로하고 손에 메꿔줘야 한다며 많이 시켜서 그날 배 터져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아, 그리고 돈 안 내고 간 진상은 경찰에 잡혀갔다는 소문이 돌더라고요. 그러게 진짜 가란다고 가는 사람이 어딨나. 아무튼 간만에 혈압 올랐지만 또 간만에 쌤통이었습니다.